안녕하세요. 비제이 소나예요. 구독, 구독, 구독해주세요. 소나야, 시스루 옷 입어주면 안 되냐? 야, 시스루 샀지 내가 또. 사긴 샀는데 솔직히 말하면 비치는 옷인지 모르고 샀는데 알고 봤더니 시스루였어. 그래서 시스루는 아, 귀찮은데 나중에 보여줄게. 사실 지금 좀 약간 일어나기 귀찮아. 소나야, 단발하고 싶은 충동은 없어? 있어. 단발을 하면 어떨까 생각을 되게 많이 하는데 단발이 아니야? 그래? 근데 아무래도 한복을 입으려면 긴 머리가 올림머리하기 좋아서 저는 못 자르죠. 게임 비제이로 시청자분들한테 얼굴이 좀 익숙해지고 나니까 시청자분들이 조금만 얼굴이 평균치가 될 것 같은 날이 있잖아? 그럼 예쁘다 그래. 평소에 너무 못생겨가지고 어 좀 약간 보통이야. 그러면 어, 소나 왜 이렇게 예뻐졌냐 막 이래. 전략이 좋았어. 처음부터 바닥을 보여주니까 시청자분들이 기대가 없어. 못생긴 날은 어 그냥 원래 얼굴이네 이러고 가끔 좀 화장 잘 먹으면 어, 소나 왜 이렇게 예뻐졌어? 살 빠졌어? 성형했어? 소나 얼굴이 왜 이렇게 달라졌지? 이러잖아. 난 진짜 여러분 지금 살아서 방송을 하는 게 너무 행복해. 그냥. 소나는 코발트 블루가 어울려. 우리 아이디 소뚱나보. 소나뚱보 섞어놓은 거죠? 소나는 뚱보가 어울려? 소나님 다이어트 하신다면서요. 다이어트는 개나죠. 래시가드 입지도 못하죠? 인정하시죠? 응, 인정. 나 못 입어. 뱃살이 많아서. 허벅지도 너무 두꺼워서 래시가드 같은 거 못 못 입어. 이 방송 뭐하는 방송인가요? 저는 리그 오브 레전드, 롤 게임 방송도 하고요. 라디오 방송도 하고, 노래 방송도 하고, 토크 방송도 하고, 그리고 아! 과자 먹는 방송도 해요. 잡종이네요. 잡종이라기보다는 만능 엔터테이너라고 불러주세요. 언어 순화. 다 잘하나요? 아니요, 다 못해요. 다 못해서 유명합니다. 못하는 걸로, 못하는 걸로 인기 얻었어요. 와, 전자 계집 안 돼? 응! 난 약간 아날로그적인 거 좋아해. 전자계집 하려고 팬가입했는데. 자, 잠깐만. 전자계집 하려고 팬가입했어? 전자계집으로 뭐라고 치려고 했는지 여기 쳐주세요. 뭐냐, 이거. 어, 모자이크 삭제님 감사합니다. 전자소나가 읽어, 읽어드렸어요. 뭐냐, 이거. 유소나 왜 이렇게 예쁘냐? 모쏠인데. 저기요. 저기요? 칭찬입니까? 욕입니까? 왜 예쁜데 모쏠이냐뇨. 뭔가 예쁘다라는 건 칭찬 같은데 난 모쏠이라고 한 적이 없는데 왜 날 모쏠 취급하는 거지? 고도의 돌려까기야? 얘 얌전한 척 컨셉 잡는 거 끝났냐 하시는데 저기요.
저 요즘도 얌전한데요.
고춧가루 끼었잖아.
뭐래. 아, 얘는 아까부터 자꾸 노잼드립만 쳐. 야, 너 연구 다시 해와. 누나 남친 있을 때 방귀 껴본 적 없나요? 저분 너무하시네. 어? 두 쪽 다 없습니다. 인생에서 남자친구가 있었던 적이 삼 주예요. 그 첫사랑.
역시 모솔, 소나.
연구한 게 이, 이거야? 참, 뭐 별것도 아니네.
연애는 필수, 결혼은 선택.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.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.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. 아모르 파티.